요거 먼저 가입하셔가지고 구매 대행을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 추가 수익을 더 낼 수 있을 겁니다. 네.
저는 해외구매대행, 제휴마케팅, 블로그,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막연한 정보가 아닌 진짜 돈이 되는 모든 고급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
네, 안녕하세요. 돈을 쫓는 아저씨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들 만나 뵙고 있네요. 어, 아마 제가 지난 유월 달부터 칠, 팔, 구 거의 삼 개월 동안 제가 잠수를 탔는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 여름에 성수기다 보니까 본업에 조금 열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 여러분들한테 음, 좋은 영상 많이 어, 보여드리지 못한 점 정말 어, 여기서 사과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네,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아시는 분들은 어, 아실 수 있지만 정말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타오바오 일육팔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어, 주문을 넣을 때, 구매 대행을 할 때 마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더 드시는, 맛있게 냠냠 드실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예, 제가 예전에 제휴 마케팅으로 이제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것과 샵백과 중복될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 카페고요. 네, 뭐 자료는 많이 없지만 가입하고 계시면 언젠가는 좋은 자료를 어, 업로드 하지 않을까. 네, 일단은 저희 멤버가 어, 되어서 기다리고 계시면 어떨까 합니다. 자, 제가 이거를 만약에 구매대행 초창기, 제가 지금 삼 년, 사 년 다 돼가는데요. 사 년 전에 제가 이걸 알았다면 정말 계산해보니까 수천만 원 이상의 추가 수익을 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너무 아쉽죠? 너무 아쉬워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나 이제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 그냥, 어, 하지 마시고 요거 먼저 가입하셔가지고 구매 대행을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 추가 수익을 더 낼 수 있을 겁니다. 네. 바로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먼저 이 웹사이트의 이름은 샵백이라는 곳이에요. 샵백. 그래서 우리가 검색을 하면 샵백 코리아라는 데가 있을 거예요. 거기를 하지 마시고, 거긴 안 돼요. 거기는 이제 국내 쇼핑몰이라든지 알리익스프레스까지는 되지만 타오바오 티몰에서는 아, 안 됩니다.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타오바오 티몰도 함께 이렇게 적립을 할 수 있는 싱가포르 버전으로, 어, 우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어, 여기 다 내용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는 샵백 싱가포르 쪽으로 가야 됩니다. 샵백 싱가포르. 디지털노마드 가족 카페 오시면 여기 요거 누르시면 자동으로 싱가포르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좀 편리하실 겁니다. 눌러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 가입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사인이 있습니다. Sign up인가요? Sign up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로그인은 당연히 로그인을 하는 거고 sign up은 가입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걸 클릭해서 sign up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use email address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좀 바뀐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이메일부터, 어, 등록을 하고 바로 핸드폰 네, 인증을 했는데 요새는 핸드폰 인증부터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핸드폰 인증이 나오면 여기 오른 왼쪽에 체크 박스 눌러서 더블유 팔십이 대한민국 어, 국가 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어, 우리 핸드폰 번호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넥스트 누르면 여러분의 핸드폰 번호에 네, 인증번호가 여섯 자리가 날라와요. 그럼 여기서 딱딱딱 딱딱딱 이제 입력해 주신 다음에 넘어가신 다음에 이렇게 패스워드 이런 건 너무 쉽죠. 이런 거 하신 다음에, 자, 중요한 거는 숫자, 대문자 영어, 소문자 영어를 다 조합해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네, 한 가지 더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냥 가입만 하면 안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 여기 요거를 깔아 주셔야 되는데, 이제 이게 구글 앱스토어, 구글 앱스토어에서 이걸 깔아가지고 앱을 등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하냐? 네, 요것도 역시 여기 있죠. 제가 링크를 깔아놨어요. 이 링크를 제가 어, 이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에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요걸 누르셔가지고 샵백 앱, 원래는 없었죠. 여기다가 네, 여기 깔고 나서 별사탕 같은 거 있죠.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어, 즐겨찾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샵백이 여기 들어가 있죠. 그래서 못 같은 거를 클릭해주면 여기 뜹니다. 아까 우리가 했던 요거처럼 이쪽으로 올라와요. 그래서 눌러주시고, 네, 그러면 이렇게 쭉쭉 내려와서 오른쪽 위에 S자가 뜹니다. 이러면 된 거예요. 이러면 일단 된 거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어 뭐 알리익스프레스든 아니면은 뭐 타오바오든 십 퍼센트까지 되죠. 타오바오든 뭐 아마존이든 여기 되게 많은 게 있죠. 그래서 우리가 소비 활동을 할 때 항상 이걸로 들어가면 이런 것들도 다 캐시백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국내에도 있어요. 아마 요거 누르시고 지마켓 들어가면 일 퍼센트인가 이 퍼센트인가 적립이 또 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제휴가 있는지, 어떤 제휴 사이트가 있는지, 어떤 제휴 쇼핑몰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눌러가지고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 요거는 제가 한번 이따가 설명드리면서 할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봐봐요. 백만 원어치 우리가 구매 대행을 하면 오에서 십만 원이 적립되고요. 천만 원어치 사면 오에서 백만 원이 적립됩니다. 일억치 사면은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 적립이 돼요. 엄청나죠. 우리가 구매 대행하면은 어, 솔직히 한 달에 뭐 천만 원 매출 같은 경우는 뭐 잘 내고 있죠. 그러면 일 년에 오백에서 천만 원 더 버는 거예요. 한 달에 오십만 원? 엄청난 거죠. 하, 저는 진짜 몇 억 정도 산 것 같은데 너무 아쉽고요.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실수하지 마시고 꼭 이거 먼저 가입하신 다음에 구매 대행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얘네는 왜 우리한테 돈을 주는 걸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수많은 쇼핑몰들이 이제 샵백이랑 어, 계약을 해요. 계약을 해서 샵백은 막 홍보를 하는 거야. 샵백을 통해서 야, 너네들 샵백 우리 사이트 와가지고 어, 쇼핑을 하면은 우리가 돈 줄게 이러면서 고객을 유입시키죠. 그러면 우리는 어, 샵백을 통해서 돈을 주니까 들어가요. 그럼 이 쇼핑몰들은 홍보해주는 대가로 이제 외부 트래픽을 유입시키면 이제 뭐 건당이든 아니면 뭐 얼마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샵백에게 뭐 돈을 주겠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서로서로 제휴 마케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 샵백을 통해서 쇼핑몰에 들어와서 우리 쇼핑몰에 들어와서 판매를 이루, 이루어지게 했기 때문에 어, 인정받아서 어, 쇼핑몰에서 샵백을 통해 뭐 수수료를 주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가 아니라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샵백을 통해서 여기저기 들어가서 어, 이렇게 오 퍼센트씩 십 퍼센트씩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어, 여기에는 이제 제휴 마케팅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샵백을 가입하신 다음에 친구 초대를 하면 한 명이 가입할 때마다 오 달러가 여러분들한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놓은 링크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다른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저한테 여러분들이 한 분당, 가입하시는 한 분당 오 달러씩 주시는 거예요. 네, 오 달러씩 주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가입하면 저는 여러분들 때문에 육천 원 정도를 벌게 될 겁니다. 아, 오랜만에 하니까 <laughs> 조금 버벅대죠. 네, 그래서 오 달러를 받는 구조고, 여러분들도 이걸 막 홍보 여기저기 막 하셔서 백 명을 가입시키면 얼마죠? 네, 오십만 원, 육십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식이에요. 네, 그래서 참고 바라고요. 어차피 가입하실 거면 제 링크를 통해서 가입해 주시면 자, 우리 아들내미, 딸내미 아이스크림 하나씩 사줄 수 있는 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영상이, 어, 팔 분짜리네요. 일단은, 예, 이렇게 가입하시는 법 일단 안내해 봤고요. 바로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요 샵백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마진을 더 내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네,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 안녕.
저는 해외구매대행, 제휴마케팅, 블로그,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막연한 정보가 아닌 진짜 돈이 되는 모든 고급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